중국 남송의 철학자, 성리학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으나 사실 창시보다는 집대성자에 가깝다. 전후 사정을 잘 모르는 일반 대중들에게는 그의 이름을 단 주자학의 창시자로 여겨지는 편이다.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기쉬운 후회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열 가지를 뽑아 제시한 것이다. 흔히 주자의 열 가지 가르침이라 하여 주자십훈이라고도 한다.
불효부모 사후회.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돌아가신 뒤에 뉘우친다. 돌아가시고 나면 후회해도 이미 늦으니 살아계실 때 효도해야 한다는 말이다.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고자 하나 부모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뜻의 고사성어 풍수지탕과 같다. 불친가족 소후회. 가족에게 친하게 대하지 않으면 멀어진 뒤에 뉘우친다. 가까이 있을 때 가족에게 잘해야지 멀어진 뒤에는 소용이 없다는 뜻이다. 소불근학 노후회. 젊어서 부지런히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뉘우친다. 젊음은 오래 가지 않고 배우기는 어려우니 젊을 때 부지런히 배워야 한다는 소년이로 학난성과 같은 말이다. 안불산한 폐후회. 편안할 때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으면 실패한 뒤에 뉘우친다. 편안할 때 위험에 대비해야 한다는 거한사위와 같은 뜻이다. 부불검용 빈후회. 재산이 풍족할 때 아껴 쓰지 않으면 가난해진 뒤에 뉘우친다. 쓰기는 쉽고 모으기는 어려우니 근검절약해야 한다는 말이다. 춘불경종 추후회. 봄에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에 뉘우친다. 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이 되어도 거둘 곡식이 없다는 뜻이다.
불치원장 도후회. 담장을 제대로 고치지 않으면 도둑 맞은 뒤에 뉘우친다. 도둑을 맞고 난 뒤에는 고쳐도 소용없다는 속담. 도둑 맞고 사립 고친다 와 같은 말이다. 책불근신 병후회. 책을 삼가하지 않으면 병든 뒤에 뉘우친다. 여색을 밝히다 건강을 잃으면 회복할 수 없으니 뉘우쳐도 소용없다는 뜻이다. 취중망언 성후회. 술에 취해 망령된 말을 하고 술 깬 뒤에 뉘우친다. 지나치게 술을 마시면 쓸데없는 말을 하게 되니 항상 조심하라는 것을 강조한 말이다. 부접빈객 도후회. 손님을 제대로 대접하지 않으면 떠난 뒤에 뉘우친다. 손님이 왔을 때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대접하지 않다가 가고 난 뒤에 후회해보았자 이미 늦었다는 말이다.